예, 안녕하십니까. 사단법인 한국킨볼협회 홍경수입니다. 제구 회 코리아컵 킨볼대회 일반부 대진표 추첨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일반부 대회에는 남자부, 여자부로 진행이 되며 일반 남자부 참가팀은 열두 팀, 일반 여자부 참가팀은 열 팀이 참가를 하게 되었습니다. 이번 일반부 대회에서는 특이사항으로 십삼 점 선취제로 좀 진행을 하게 되었으며, 이 십삼 점 선취제는 월드컵 규정을 좀 적용을 하여서 진행을 하는 부분입니다. 이 십삼 점 선취제를 좀 생소하게 들으시는 분들이 많으실 텐데, 경기가 이제 십일 점, 십일 점까지 일 등 팀이 십일 점에 도달을 하였을 때 이제 삼 등 팀 점수가 총 삼 등이 되는 이 삼 위 팀이 이제 세트 아웃이 되고 다른 일 위, 이 위 팀이 서로 이제 십삼 점이 될 때까지 점수를 이어서 경기를 하게 됩니다. 이 십삼 점 선취제는 제가 이메일로 좀 자세한 안내 사항을 보내드렸으니 좀 그 부분을 좀 자세하게 참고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일반부 경기는 이제 예선전 그리고 준결승전, 결승전으로 진행이 되고요. 예선전은 총 풀리그 십팔 점 승점제로 진행이 됩니다. 그리고 시간은 시간제가 아닌 선 십삼 점 선취제로 진행이 되어서 저희가 열, 남자부 같은 경우는 열두 팀이서 풀리그를 통해서 일 위부터 구 위까지 팀을 좀 순위를 결정을 하게 됩니다. 여자부도 열 팀, 총 열 팀에서 일 위부터 풀리그를 통해서 일 위부터 구 위까지 순위를 좀 결정을 하여서 준결승전에는 총 아홉 개 팀이 진출하게 됩니다. 일 위부터 구 위 팀이 준결승전에 올라가서 이제 각 A, B, C조로 좀 그룹이 나뉘게 되고요. 그 몇 위 몇 위 그룹이 배정이 되는 부분은 좀 화면을 보시겠습니다. 예. 남자부, 여자부 모두 같은 순위로 배정이 되고요. 보시게 되면은 A조, A조에는 각 그 풀리그를 통해서 일 위, 그리고 구 위, 육 위 팀이 A조가 배정이 되고요. B조에는 이 위, 칠 위, 오 위 팀이 배정이 되고요. C조에는 삼 위, 팔 위, 사 위 팀이 배정이 되게 됩니다. 각 조에서 이제 일 위 팀이 결승전에 진출을 하게 되고요. 그리고 준결승전은 총 사 판, 네 판을 해서 먼저 선취 두 세트를 선취하는 팀이 이제 결승전으로 진출을 하게 되고요. 이 결승전을 진출해서는 이제 총 일곱 판, 일곱 판 중에 먼저 세 판을, 세 판을 먼저 선취하는 팀이 최종 우승팀으로 결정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지금 준결승전, 결승전까지 좀 안내사항을 드렸고요. 이제는 좀 추첨 방식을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추첨 방식은 이렇게 보이시는 것 같이 참가 팀명을 이제 추첨함에 넣고 뽑게 됩니다. 추첨함을 넣고 이제 뽑게 되었을 때 이 참가팀의 이제 시드 번호를 또 다시 추첨을 하게 됩니다. 자, 시드 번호를 추첨을 해서 이제 시드 번호가 나오게 되면 이 대진표에 맞게 시드 번호를 좀 배정을 하겠습니다. 이 대진표는 저희가 국제 킨볼연맹에서 사용하는 좀 공식 그런 대진표를 사용을 하게 되어서 그 번호에 맞게 시드를 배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남자 일반부 팀부터 먼저 대진표 추첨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남자 일반부 경남 에너자이저 팀, 그리고 몬스터, 그리고 백석탄, 예, 헤라클레스, 다음은 엔비, 엠비유, 다음은 인천 상륙작전, 다음은 케이비 장안, 다음은 분당 킨볼 동호회, 다음은 전민킹, 다음은 돌문어입니다. 돌문어. 자, 다음 팀입니다. 아름답다. 예, 참 아름답네요. 자, 다음 팀입니다. 다음 팀은 버거킹. 자, 버거킹 팀입니다. 자, 이제 참가팀을 이제 좀 선택을 하겠습니다. 참가팀은 전민킹. 자, 전민킹의 시드 번호는 자, 팔 번입니다. 팔 번에 이제 전민킹 팀이 이제 시드로 배정이 되겠습니다. 자, 다음 팀입니다. 다음 팀은 헤라클레스. 자, 헤라클레스의 시드 번호는 예, 십 번입니다. 자, 다음 팀입니다. 다음 팀은 엠비유. 엠비유의 시드 번호는 자, 십이 번입니다. 십이 번.
자, 다음 팀입니다. 다음 팀은 경남 에너자이저. 경남 에너자이, 에너자이저의 시드 번호는 자, 오 번입니다. 오 번. 자, 다음 팀입니다. 다음 팀은 케이비 장안. 케이비 장안의 시드 번호는 예, 삼 번입니다. 자, 다음 팀입니다. 다음 팀은 분당 킨볼 동호회. 분당 킨볼 동호회 시드 번호는 예, 십일 번입니다. 십일 번. 자, 다음 팀입니다. 다음 팀은 백석탄. 백석탄의 시드 번호는 예, 이 번입니다. 이 번. 자, 다음 팀입니다. 자, 다음 팀은 돌문어. 돌문어의 참가 시드 번호는 어, 예, 육 번입니다. 육 번. 자, 다음 참가팀입니다. 다음 참가팀은 자, 인천 상륙작전. 인천 상륙작전의 시드 번호는 예, 칠 번입니다. 칠 번. 예, 다음 참가팀입니다. 다음, 다음 참가팀은 몬스터. 몬스터의 시드 번호는 자, 일 번입니다. 일 번. 자, 몬스터. 자, 이제 두 팀이 남았습니다. 자, 두 팀은 버거킹. 버거킹의 참가 시드 번호는 자, 사 번입니다. 사 번. 자, 마지막 팀입니다. 마지막 팀은 자, 아름답다. 아름답다의 시드 번호는 자, 구 번입니다. 구 번.
자, 이렇게 남자팀 이제 시드 대진표를 좀 배정하겠습니다. 시드 번호 일 번 몬스터팀은 자, 일 경기, 예, 오 경기, 십이 경기. 자, 백석탄은 이 경기, 육 경기, 구 경기. 케이비 장안은 삼 경기, 칠 경기, 예, 십일 경기고요. 사, 시드 사 번 버거킹은 자, 사 경기, 팔 경기, 십 경기에 배정이 됩니다. 자, 경남 에너자이저 팀은 자, 일 경기, 육 경기, 그리고 십일 경기에 배정이 되고요. 돌문어, 돌문어 팀은 자, 이 경기, 그리고 예, 팔 경기, 그리고 육, 시, 마지막 십이 경기에 그렇게 배정이 됩니다. 자, 인천 상륙작전팀은 삼 경기, 사 경기, 그리고 구 경기에 배정이 되고요. 전민킹은 자, 오 경기, 칠 경기, 십 경기에 배정이 됩니다. 자, 아름답다 팀은 자, 일 경기, 그리고 구 경기, 예, 십 경기에 배정이 되고요. 자, 헤라클레스 팀은 이 경기, 사 경기, 십일 경기에 배정이 됩니다. 자, 분당 킨볼 동호회는 자, 삼 경기, 오 경기, 팔 경기에 진행이 배정이 되고요. 마지막 엠비유 팀은 자, 육 경기, 칠 경기, 십이 경기에 배정이 됩니다. 이렇게 남자부 대진표가 작성이 되었습니다. 자, 다음으로 여자팀, 자, 여자팀 이제 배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자팀입니다. 자, 아이엔지, 아이엔지. 자, 비즈니스. 자, 다음 팀은 공주. 다음 팀 해원여고입니다. 다음 팀 페퍼킹. 자, 미스 에너자이저. 다음 팀은 잔다르크. 자, 다음 팀입니다. 밀양여고. 자, 여자팀. 다음 팀은 백석 언니스. 다음 팀은 전민퀸.
자, 이제 참가팀을 좀 뽑겠습니다. 참가팀은 전민퀸, 전민퀸의 시드 번호는 자, 십 번입니다. 전민퀸의 시드 번호는 십 번입니다. 자, 다음 팀입니다. 다음 참가팀은 백석 언니스, 백석 언니스의 시드 번호는 자, 오 번입니다. 오 번. 자, 다음 참가팀, 다음 참가팀은 잔다르크. 잔다르크의 시드 번호는 자, 사 번입니다. 사 번. 자, 다음 참가팀, 다음 참가팀은 페퍼킹. 페퍼킹의 시드 번호는 예, 이 번입니다. 이 번. 다음 참가팀입니다. 다음 참가팀은 아이엔지, 아이엔지의 시드 번호는 예, 육 번입니다. 육 번. 다음 참가팀입니다. 다음 참가팀 비즈니스. 비즈니스의 시드 번호는 자, 일 번입니다. 일 번. 자, 다음 참가팀입니다. 다음, 다음 참가팀은 미스 에너자이저. 미스 에너자이저의 시드 번호는 예, 삼 번입니다. 자, 다음 참가팀입니다. 다음 참가팀은 해원여고. 해원여고의 시드 번호는 칠 번입니다. 자, 다음 참가팀은 밀양여고. 밀양여고의 시드 번호는 예, 팔 번입니다. 팔 번. 자, 이제 다음 팀입니다. 다음 팀은 공주. 자, 공주팀의 참가 자, 시드 번호는 자, 구 번입니다. 구 번.
자, 나머지 두 개는 십일 번과 십이 번 번호였네요. 자, 이렇게 지금 일 번부터 십 번까지 이제 시드 번호가 배정이 되었는데, 일 번 비즈니스의 이제 참가, 참가 대진표 그 배정은 일 경기, 사 경기, 그리고 팔 경기가 배정이 되고요. 자, 페퍼킹입니다. 페퍼킹은 이 경기, 오 경기, 칠 경기에 배정이 되고요. 미스 에너자이저는 삼 경기, 육 경기, 그리고 구 경기에 배정이 됩니다. 자, 잔다르크입니다. 잔다르크는 일 경기, 오 경기, 그리고 십 경기에 배정이 되고요. 백석 언니스는 이 경기, 사 경기, 그리고 구 경기에 배정이 됩니다. 자, 아이엔지, 아이엔지는 자, 삼 경기, 팔 경기, 십 경기에 배정이 되고요. 자, 회원 요구는 자, 일 경기, 육 경기, 그리고 칠 경기에 배정이 됩니다. 자, 밀양여고, 밀양여고는 이 경기, 그리고 육 경기, 그리고 십 경기에 배정이 되고요. 자, 구 번 공주팀, 공주팀은 삼 경기, 사 경기, 그리고 칠 경기에 배정이 됩니다. 자, 전민퀸, 전민퀸은 오 경기, 팔 경기, 구 경기에 배정이 됩니다. 자, 이렇게 여자, 일반 여자부 팀도 대진표 배정이 완료되었습니다. 이렇게 모든 참가팀들이 이제 대진표 작성이 완료가 되었고요. 이 대진표 작성, 작성된 것은 뭐 이메일 그리고 협회 홈페이지에 좀 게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것으로 제구 회 코리아컵 킨볼대회 일반부 대진표 추첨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